여러분 요즘 남북관계를 두 글자로 표, 표, 표시해 보세요. 두 글자로 말할 수 있는데 오늘 기도해 주신 목사님은 아홉 글자, 어려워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홉 글자인데 두 글자. 대통령도 이 말 썼는데 답답. 그렇죠. 뭐 통일부 장관도 국회 나와서 이렇게 답변하면서 답답하고 힘듭니다. <laughs> 뭐 그런 얘기를 했는데요. 이럴 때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? 제가 팔월에 말씀드린 것도 있어요. 제주도 운전법이라고. 저 제가 제주국동방송 책임자로 일할 때 배운 건데 길 잃어버린 일이 많아요, 제주도에서. 그때 당황하지 말고 한라산을 어 이렇게 보고서, 아, 한라산 저기 있구나. 그러면 내가 가려는 것이 대개 이 방향이겠구나. 어, 그리고 그 방향으로 가다 보면 길이 나와요. 여러분 그 복음 통일이라는 그, 그 뭐 변하지 않는 그거 바라보면서 꾸준히 앞으로 가시기 바랍니다. 그 오늘 우리가 찬양 시간에 찬송가 오백십 장 불렀습니다. 하나님의 진리 등대. 이 복음 통일이라는 하나님의 등대는 변함없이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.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춰야 됩니다. 우리가 타고 있는 배에, 주빌리라는 배의 헤드라이트로 이 앞을 비추면서 나가야 됩니다. 그 등대를 보면서. 등대는 움직이지도 않아요. 그냥 환한 빛 대고 있어요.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. 이 북한 동포들 구원받지 못하고 물에 빠져 허덕이고 있는데 건져내어 살리기 위해서 우리 꾸준히 앞으로 나가야 됩니다. 십일월 첫 목요일인데 십일월에 그 북한의 뭐 기념일 같은 것들이 많습니다. 십일월 일일은 출판절이에요. 그 노동신문, 북한을 대표하는 신문 천구백사십오 년 십일월 일일에 창간됐다고 그래서 십육일은 어머니날입니다. 그 한국의 남한에는 오월인데 북한은 십일월 십육일에. 원래 어머니날이 없었어요. 수령님이 어버이다 그래서 없었는데 칠 년 전에 웬일인지 만들었습니다. 뭐 그런 저 절기들이 많은데요. 꼭 하나 기억해야 될 절기가 있습니다. 그 기념일이 있습니다. 이십팔 일 무슨 날이에요? 조선 그리스도교 연맹, 줄여서 조그련, 처음 이름은 북조선 기독교도 연맹, 북한의 그 기독교 기구입니다. 정부 쪽의 기-, 기독교 기구예요. 그게 설립된 날이에요. 천구백사십육 년, 그러니까 이제 칠십삼 년이 되나요? 김일성이 이제 정권을 잡고서 첫 번째 선거를 한다고 그랬는데 그 십일월 삼일, 그 근데 그날이 주일이었어요. 천구백사십육 년 십일월 삼일. 올해도 보니까 십일월 삼일이 주일이더라고요. 그 사실은 그 우리나라에서는 그, 그, 그런 연구가 제대로 이루어지질 않았는데 소련 쪽 자료를 보면 소련 군정이 그 날짜를 정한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그 목사님들이 들고 일어났어요. 우린 그 주일에 예배 외에는 할 수 없다. 그거 저 주일에 선거 취소해라. 김일성이 당황해가지고 그 이거 좀 나를 지지해주는 그 목사님들이 있어야 되겠다. 그래서 자기 친척 가운데 또 이제 자기가 학교 다닐 때 또 그 담임교사기도 했는데 강양욱이라는 장로교 목사가 있었어요. 그분한테 부탁해가지고 자기를 지지하는 그, 어, 그 교회 조직을 하나 만들었어요. 그것이 북조선 기독교도 연맹입니다. 이, 이것이 천구백사십육 년 십일월 이십팔일 평양 서문밖 교회라는 데서 설립됐습니다. 아주 쫙 모였어요. 뭐 한 이삼십 명 모였을 거예요. 제가 오늘 그 숫자를 메모해 놨다가 지금 그, 저, 그, 어떻든지 모르겠는데, 이게 저 조직되면서 여덟 개 항목으로 된 결정서를 발표했는데, 아, 우리는 이 저 그 이 김일성 정권, 그 저기 그 그때는 이제 그 저기 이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라는 기구인데 절대 지지한다. 이 조그련이 하는 중요한 일 가운데 하나가 성명서 내는 일입니다. 정부 지지하는 거 우리가 따라야 된다. 거기 뭐 성명서 내용 하나 원고에다 써놨는데요. 그런 성명서 내는 게 아주 전문이에요. 그래서 십일월 조그련 설립 기념일이 들어있는 날, 조그련이 정부 지지하는 성명서 내는 단체가 아니라 참 그 구령 사업에 힘쓰는 그런 단체가 되어야 되겠다. 우리 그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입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, 내일 모레가 어떤 날이에요? 내일 모레 십일월 구일 베를린 장벽 붕괴, 사실은 그 정확한 개방입니다. 다 이렇게 뭐 이렇게 때려부신 건 아니니까는 그 개방 삼십 년 기념, 삼십 주년 기념일입니다. 대답이 안 나오시는데요. 제가 한번 참고로 인터넷에 베를린 장벽 붕괴 삼십 년 그 입력해봤더니 많이 나와요. 제가 그거 보고서 야, 일반인들은 여기 대해서 이렇게 관심이 많은데 교회는 이렇게 관심이 없구나, 그렇게 깨달았습니다. 베를린 장벽 무너뜨리게 하는데 결정적인 공헌을 한 거는 교회입니다. 왜 우리가 그 저기 많이 그러잖아요. 아, 독일의 교회가 통독에 기여한 거 배웁시다 그러는데 교회가 거기에 대해서 좀 관심 가져야 됩니다. 그 기사들을 쭉 읽었다 보니까는 베를린 그 저기 저 독일 학생들이, 우리말로 하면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 자전거를 타고 이 장벽을 쭉 따라가면서 베를린 장벽은 백오십오 킬로미터고요. 한 우리나라의 디엠지는 백오십오 마일이에요. 숫자는 같아요. 그 저 키, 킬로로 하면 휴전선이 한 이백오십 킬로미터, 그 육백 리, 그래서 피어린 육백 리라고 그러죠. 그걸 쭉 이렇게 따라가면서 그 뭐 그 분단했을 때, 때 얼마나 고통스러웠다. 그 다음에 이게 뭐 이게 붕괴된 게 얼마나 큰, 아, 이 개방된 게 얼마나 큰 일이다. 뭐 그런 걸 갖다 현장에서 배웠다고 그래요.
우리도 좀 그랬으면 하는 그 그런 마음이 있고요. 기, 그 저기 기도 제목이 또 있어요. 이 뭐 이렇게 따라하면 가니까 아니라 좀 북으로 올라가가지고 국도 일 호선이 목포에서 출발합니다. 목포 가면, 목포 가면은 그거 이렇게 그저 국도 일 호선 출발 기점 그 기-, 기념비가 있어요. 그 얘기 한참 했더니 뭐 주빌리 그 설교하러 목포 가는 목사님들은 거기부터 먼저 찾아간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 쭉 해서요. 이 뭐 이제 그 대전 서울로 해가지고요, 개성 해가지고요, 평양 해가지고요, 정주 해가지고 신의주까지 가요. 좀 자전거 타고 거기까지 갔으면, 뿐만 아니라 압록강 건너서 중국 대륙 이렇게 그냥 그 마음대로 페달 밟으면서 다녔으면 생각만 해도 시원해지죠. 칠 호선은요 부산서 떠나요. 그래가지고 동해안 끼고 쭉 올라갑니다. 그 얼마나 그냥 그 저기 그 그냥 동해 끼고 좋은 코스예요. 그게 쭉 가면 저 북쪽 끝에 그 저기 북한의 제일 끝에 있는 군이 함경북도 온성군이에요. 거기서 오른쪽으로 쭉 가면 낮은 선봉이라고 있어요. 거기에 두만강 다리가 있어요. 그거 건너가면요 핫산이라고 이 저기 중국 저 이 소련 러시아하고 우리나라하고 그 경계 도시가 있어요. 그걸 위해서 러시아 대륙. 그거 생각해 보세요. 그냥 얼마나 얼마나 그냥 아주 속이 탁 트이는 것 같습니까? 여러분 그거 아셔야 됩니다. 우리나라가 지금 섬 아닌 섬입니다. 삼면은 바다로 막혀 있고요. 북쪽은 휴전선으로 막혀 있고요. 그 사면이 다 이렇게 막혀 있는, 뭐 바다는 뭐 그저 있고 막혀 있다고 하는 표현이 꼭 좋은 건 아니지만은 섬이에요. 섬 아닌 섬나라예요. 우리가 일본 좀 좋지 않게 말할 때, 아, 저거 섬나라 근성 때문에 저렇다 그러죠. 우리가 그렇게 그냥 속도 좁아지고요. 그러니까 그냥 서초동 광화문 갈려져 가지고 뭐 그냥 늘 이러고 그 자전거 타고 막 그저 갈 수 있으면 그런 거 이렇게 저거 저절로 해결될 겁니다. 여러분 베를린 장벽 삼십 년 전 십일월 내일 모레 열렸는데 휴전선도 좀 그렇게 열렸으면. 여기 그 지도 하나 넣어놨습니다. 그 다시 한번 좀 영상 좀 보여주실래요? 우리나라 휴전선 지도 삼중으로 되어 있어요. 이제 제일 남쪽에 그 남방 한계선이 있습니다. 거기서 이제 일 킬로미터 더 올라가면 그게 이제 군사분계선, 그게 휴전선이에요. 올라가면 북방 한계선. 사실은 그 밑에 민간인 출입 통제선이라고 민간인 들어갈 수 없는 그렇게 또 있어요. 아주 그냥 저렇게 꽝꽝 막혀 있는데 저거 참 뭐 사람 힘으로 허물긴 좀 힘들겠죠. 하나님 저거 허물어 주세요. 천구백칠십육 년에 그 저기 기독교 북한 선교회라는 단체가 조직됐습니다. 이 단체가 아주 일을 많이 했어요. 의주 출신 김창인 목사님이 그 이렇게 조직한 건데 오늘 기도해 주신 이수복 목사님이 거기 그 사무국장으로 오래 수고를 하셨습니다.
그 모일 때마다 이렇게 기도회 자주 모였는데 모일 때마다 자꾸 외친 말이 있습니다. 휴전선아 열려라, 복음 들고 가리라, 그렇게 외쳤는데 베를린 장벽 붕괴 삼십 주년 기념일이 들어있는 이 주간에 우리가 그, 그런 걸 마음속으로 외치면서 하나님 열리게 해주시옵소서, 열어주시옵소서 간절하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.